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삼 절, 예, 주보에 나와 있는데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자, 우리 기적이 시작되는 믿음입니다. 자, 우리 부모님들의 모든 신앙의 여정 속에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이 먼저 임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 그리고 영광이 나타나는 믿음이라고 해도 말씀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예수님 하신 말씀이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됐도다 하고 말씀하신 것이 바로 죽음이에요. 네, 저는 이제 누구든지 그리스도인이라면 이 죽음의 과정에 대해서 깨닫고 통과하는 과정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적어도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그 다음에 꼭 깨달아야 될 것이 죽음의 진리라고 생각합니다. 아, 죽음의 진리, 전 어렸을 때부터 주일학교 다녔는데 그거 저 오랫동안 들어왔는데 말할지 모르지만, 그러나 사실 이렇게 그냥 관념적으로 깨닫는 것과 진짜 내가 죽기로 결단하고 움직이는 것과 굉장히 다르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우리, 우리 고양외고 학부형 여러분들은 얼마나 축복받은 부모님들입니까? 그렇죠? 이렇게 귀한 자녀들 하나님께서 보내주시고, 공부 못하는 자녀 원하시나요 혹시? 네, 그럼 좀 편할 텐데. 사실 편하긴 합니다. 공부 못하고 애들이 그냥 그러면은 직업이나 가져라 그럴 텐데, 그래도 이제 우리 아이가 뜻을 가지고 이렇게 훌륭한 축복의 땅에 들어왔으니까요. 이것은 이제 하나님의 오묘한 섭리가 있는 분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또 이 귀한 자리에 오는 저도 굉장히 귀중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저도 청년 시절부터 이제 목회자가 돼서 이제 오랫동안 이제 목회를 해왔습니다. 벌써 이제 삼십 년이 넘은 것 같습니다. 이 삼십 년 사역의 여정 속에서 한 십 년간은 굉장히 많이 방황했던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저도 신학교 갈 때 굉장히 성령이 충만해서 신학교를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또 신학교 가서 기도 생활도 나름대로 열심히 많이 했고, 그리고 젊었을 때는 큰 교회 목사님들 흉내를 엄청 많이 냈습니다. 정말 그 설교 테이프 틀어놓고 기도실에 들어가서 막 이백 번, 삼백 번씩 따라하기도 했고, 네, 그러니까 어느 날은 조용기 목사님 됐다가 어느 날 하용조 목사님 됐다가 완전히 그 나의 어떤 사상을 주체할 수도 없는, 그렇게 해서 이제 목회자의 꿈을 꿨는데 막상 이제 목회를 시작하니까 그렇다고 해서 목회가 되는 것은 아니었어요. 정말 오랜 시간 방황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후배 목회자도 또 찾아오고, 고민을 이제 상담해 주기도 하는데 저는 그냥 단순한 진리 하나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합니다. 그게 바로 죽음입니다. 죽고자 결단할 때 모든 것이 이루어지더라고요.
아멘.
죽고자 결단할 때 그때 영광을 얻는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두 줄의 지혜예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보면 예, 영광을 누가 얻는지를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누가 영광을 얻고 누가 기적을 얻는데, 기적은 여기서 제가 말하는 것은요, 예수님의 부활을 말해요. 부활이라는 것은 아주 최상의 기적, 우리들에게 최고의 기쁨, 또 우리가 구세주 예수를 믿는 최고의 확신이 바로 부활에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이것이 바로 죽음을 통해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이제 우리 부모님들에게 예, 오늘 주고자 하는 말씀은 여러분 모두 죽음이 있고 영광이 있는 인생을 자녀들과 함께 이루어 가시라, 이렇게 권면드리고 싶습니다.
아멘.
하나의 밀알에 이 썩어져가지는 교훈을 통해서 영광은 어디에 시작되고 기적은 어디에 시작되는지를 분명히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참 지나보면 이것 같은 진리가 어디 있을까 생각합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도 그냥 그들이 영광을 그냥 얻은 게 아닙니다. 풀무불 앞에서도 죽겠다고 결심을 한 것 때문에 그들이 영광을 얻은 거 아닙니까? 그리고 뭐 에스더 같은 사람도 마찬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그렇지만 에스더도 죽으면 죽으리라, 죽음에 대한 큰 결단을 했는데 이것이 나중에 열매를 맺고 참 기적이 일어났고요. 부림절이 이루어졌고 또 영광을 얻는 그러한 축복을 얻게 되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죽으리라는 각오, 이런 믿음을 가졌던 거지 모든 것을 만물을 다 변화시킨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만물도 변화되고 나도 변화되고 인생도 변화되고 또 진짜 살아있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게 어디서 나타나냐면 바로 썩어져 죽는 결단을 통해서 나타나게 됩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이제 신입생 부모님도 오셨으니까 제가 이제 이런 중요한 좀 얘기를 드리면서요. 어, 오늘 이제 설교 듣고 결단을 하실지 모르겠어요. 삼 년 내내 가셔야 됩니다. 네, 삼 년 내내. 예, 그래서 일 학년 때는 막 성령 충만하다가 또 이 학년 때는 집사쯤 되다가 삼 학년 때는 또 평신도 되다가 또 졸업할 때는 이제 완전히 식어지면 안 됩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매일 보는 기독교인이라면은 예, 방황이 없어야 됩니다, 사실은. 그런데 우리 기독교인들도 방황을, 방황을 참 많이 합니다. 그리고 저는 특별히 이제 목회자니까 또 목회자들을 상대하기도 하고 그러는데 목회자들도 방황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그 한 가지를 잃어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죽는다는 것을 잊어버리기 때문에 굉장히 좀 방황을 많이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죽음의 결단이 있고 죽음의 체험이 그 삶 속에 있을 때는 그때부터 방황이 다 끝납니다. 그리고 아픔도 많고 상처도 많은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 다음에 어, 인생을 살다 보면 진짜 편하게 살 수 없는 게 인생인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인간의 역사를 보면 계속된 전쟁이에요. 전쟁, 전쟁, 전쟁. 언제 평화가 있었던 적이 어디 있습니까? 전쟁과 전쟁 사이 잠깐입니다. 평화라는 게. 그때만 평화가 있었지 계속적으로 혼란스럽고 어려운 것 같아요. 이제 또 뉴스 보면 또 내일 또 난리 나는 일이 또 있을 것이고 계속 그렇게 왔는데 우리들의 인생, 각자 인생이 다 그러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이제 우리 이제 어린 자녀들을 키우는 이제 부모님들의 마음은 더 간절하고 또 무엇을 해야 되지? 내가 이 문제 앞에서 어떤 일을 해야 되지? 굉장히 많은 고민과 갈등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비단 어떤 이 오늘 처음 만난 목사 얘기가 아니라 여러분 모두 다 이 죽음에 대해서 다 결단하고 또 나간다면 여러분이 어둠을 밟고 이기는 어떤 빛의 발판을 만들고 나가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어, 살다 보면 잘 안 되는 일을 만나고 또 지금 이제 우려스러운 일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죽음을 결단하고 나면 이 불행을 바라보는 안목 자체가 굉장히 달라집니다. 그래서 안 되는 일, 막히는 일, 그 다음에 굉장히 불가능하게 보이는 일, 그 다음에 굉장히 어려운 일들을 우리가 만나게 되는데 사실 여러 일들을 통해서 볼 때 우리는 한 가지를 꼭 믿을 수 있어야 되는데 바로 그게 요한복음 십이 장 오늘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의 말씀이에요. 무슨 일을 만날 때 나는 무엇을 해야 되나, 나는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나, 근데 이런 거에 대해서 결단을 정확하게 하지 못하면 뭐 목회자로부터 평신도까지 모든 기독교인들은 방황할 수 없다, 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람들은 무엇인가 좋아 보이는 것을 선택하고 그 좋아 보이는 것이 잘 되면 아, 그것이 축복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이제 롯과 아브라함이 같이 출발하지 않습니까? 근데 롯은 이제 아브라함과 같이 다니다 이제 갈등이 생겨요. 좋은 땅을 만났을 때 이걸 누가 차지할 것인가 갈등이 생깁니다. 근데 이제 롯은 좋은 땅을 선택하냐고 아브라함을 떠나게 되는데 아브라함을 떠난 순간, 그 좋은 것을 선택한 순간 그게 이제 불벼락을 맞는 순간이에요. 사실 그 좋은 땅을 선택하는 것이 인생에 좋은 것이 절대 아니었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반대로 롯에게 모든 것을 양보하고 떠나게 되는데 그다음부터 평안이 왔어요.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이 롯은 거기서 굉장히 큰 재앙을 만나게 되죠. 아, 눈에 보이고 굉장히 부요한 땅 소돔과 고모라로 들어갔는데 그곳에서 이제 아내는 소금 기둥 만드는 결과를 얻게 되고요. 그냥 불 가운데 그냥 쫓겨나서 그냥 아주 비참하게 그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근데 인생에도 그런 일이 상당히 많아요. 제가 왜냐면 여러분 이제부터 뭐냐면 이 무겁고 어둡고 방황하는 생각이 오늘 그런 구정물 생각이 오늘 첫 학기부터 그냥 싹 청소돼야 돼요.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부터 마음을 잡고 방황하지 않아야 됩니다. 제가 이제 십 년이 좀 안 되는 시간이 기도회를 오면서 보니까 아이들은 방황해요. 아직 미성숙했기 때문에. 근데 부모님이 방황하면 그 삼 년간 아무 답이 없다는 걸 깨달았어요. 정말 이게 학부형님들 많은 상담도 하고 고민도 듣고 기도회를 같이 하면서 그게 느낀 게 있습니다. 근데 무엇 때문에 방황하냐? 근데 그 관점은 딱 한 가지입니다. 뭐냐면 뭔가 돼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굉장히 방황합니다. 근데 자신이 죽어야 된다는 생각을 잘 하지 못하고 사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근데 오늘 이 죽어야 된다는 말씀은 그냥 우리 그냥 교리적인 얘기가 아니고요. 그냥 우리가 믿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기독교의 핵심 중에 핵심이에요. 죽음이 바로 핵심이에요. 예수님이 알려주는 지혜 중에 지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백 가지 지혜를 터득할 필요도 없어요. 이것 한 가지만 마음에 결단하게 되면 여러분이 어떤 문제든지 역경이든지 헤쳐나갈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목사님이 좋은 일이 잘 안 됐는데 이게 참 걱정입니다. 왜 이거 돼야 되는데 이게 참 걱정입니다. 사실 근데 그게 돼서 나중에 문제가 될지 어떻게 알아요? 제가 요 얼마 전에 좀 잘 사는 집에 이렇게 예배 받으러 해서 갔어요. 근데 저에게 그런 얘기를 해요. 목사님 큰일 났다고요. 목사님 저희 집에 오래 오셨잖아요. 근데 갈 때마다 진짜 사업이 잘 되는 걸 봤어요. 갈 때마다 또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갈 때마다 집이 막 늘어나요. 예. 그래서 뭐 집도 커지고 다 좋아지는데 자꾸 주일날 교회 가기가 어려워진다는 거예요. 큰일 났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무엇인가 내가 얻었을 때 그게 축복인가를 잘 생각해 봐야 돼요. 어떤 분은 그 로또 복권에 당첨이 됐대요. 예. 당첨돼 보신 적이 있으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예, 참고적으로 저는 로또를 사지 않습니다. 근데 로또 복권이 당첨되고 나니까 아이들이 다 그냥 타락한 거예요. 그 다음에 남편이 바람났어요. 그래서 이제 가정도 깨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와, 떼돈이 들어왔다 좋아했는데 이게 마치 롯이 소돔과 고모라 땅을 차지해서 좋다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좋은 게 아니었던 것이죠. 근데 반면에 또 제가 그 책에서 읽은 얘기인데 그런 사람이 있었대요. 로또 복권 다섯 장을 샀는데 한 장을 잃어버렸는데 그것만 당첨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가슴 쓰려 그랬대는데 가슴 쓰릴 거 없어요. 왜냐하면 그걸 얻어가지고 그, 어? 누가 바람나서 도망가거나 그 소중한 가정이 깨질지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인생에는 우리가 예수 믿고 나면 안목이 바뀌어져야 돼요. 여러분, 우리는 한 가지 말씀 믿어야 됩니다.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그 다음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룹니다.
우린 이 말씀을 굳게 믿고 있어야 돼요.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갑니다. 잘된 일, 안 된 일. 안 된 일이죠, 어떻게 보면. 그렇게 이상해 막 그 가서 또 정신 나간 여자를 만나지 않습니까? 보디발 장군의 아내 만나가지고. 그러면 얼마든지 인생을 탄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우리 청년들의 상담도 드는데 우리 청년들 머리가 너무 좋아요, 요즘에. 근데 절망적으로 생각하는 쪽으로 머리가 엄청 좋습니다, 그냥. 그래서 왜 내가 왜 그랬는지 목사님 큰일 났습니다. 뭔 일인데 여자친구가 떠나갔다고. 그래서 어떻게 떠나갔는데 바람나서 떠나갔대요. 잘 됐다. 결혼해서 바람나면 더 큰일 나잖아. 너에게 불필요한 사람이니까 갔겠지. 생각해봐. 하나님이 주신 상이면 그렇게 끝나겠니? 행실이 좋지 않으니까 그렇지 않겠냐. 그래서 장가 못 가면 어떡합니까? 혼자 살아. 뭘 걱정이야. 여러분, 저는 내가 죽겠다는 결단만 갖고 있으면 하나님은 모든 일을 하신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저도 사역을 하면서 이렇게 많은 방황이 있었습니다만은 제일 힘들었던 것이 건강이 안 좋아져서 이십 대 때부터, 이십 대 때부터 급성 당뇨 와가지고 너무너무 힘들은, 앉아있으면 막 식은땀이 나고 너무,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그리고 또 경제적인 어려움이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이 경제적인 어려움이 어느 정도냐면 이게 어, 끼니를 걱정해야 될 정도로 힘들었어요. 하루 세 끼 먹어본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제 살이 좀 많이 쪄가지고 그때는 대코챙이처럼 사람이 말라서 이렇게 지냈었어요. 돈도 없지, 가난하지. 그 다음에 제일 불안했던 것은 하나님이 나를 안 쓰면 어떡하나 이런 것 때문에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게 굉장히 고민이 됐어요. 그래서 제가 이십 대 후반에는 하나님께 기도한 적이 생각이 나요. 육 개월간 아주 작정하며 기도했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굴다리를 통과해서 이제 교회를 갑니다. 교회를 가는데 생활형편이 안 좋으니까 이제 아르바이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일찍 나가야 되기 때문에 새벽 세 시에 일어나서 기도하러 갔어요. 왜냐하면 새벽 다섯 시에 가면은 기도할 시간도 없고 일하러 가야 되고 그러니까 안 되니까 잠을 줄여서 기도를 해야 된다 생각하고 세 시에 이제 기도하러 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저 아무래도 힘들 것 같아요. 또 돈도 없고 또 건강도 좋지 않고 또 하나님이 저 안 쓸 것 같은데 정말 하나님 저 쓸 거냐고 이것만 계속 몇 달 동안 매달려서 기도한 적이 생각이 나는데요. 근데 한 삼, 사 개월 정도 시간이 흐른 것 같습니다. 매일같이 땀을 흘리면서 기도하는데 그냥 마음에 그냥 성령이 크게 온 거예요. 그래서 이 받은 말씀이 바로 이겁니다. 예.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한 알의 밀알이 그대로 있으면 그대로 있지만 그것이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그래서 하나님이 저에게 물어보셨어요. 죽을 수 있냐고. 나를 위해서 정말 죽을 수 있는 믿음이 있냐고. 제가 믿음은 부족하지만 죽는 시늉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냥 틈나는 대로 쨌습니다. 주로, 주의 일하다 죽겠다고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그 굴다리 통해서 오는데 굴다리 밑에서 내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거예요. 나를 쓰겠다는 하나님의 음성이 그때 내려온 겁니다. 그래서 그 기념 굴다리인데요. 제가 얼마나 그 굴다리를 잊지 못하냐면 이십오 년이 지났는데 우리 아들이 이제 스물여섯 살인데 우리 아들 데리고 그 굴다리 밑에 갔어요. 이 장소가 어딘 줄 아느냐? 아빠 이게 뭐냐 그러고 철골 굴다리지 뭐. 아빠가 여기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데야. 나 아주 그때 죽을 것 같았거든. 근데 하나님이 여기서 응답을 해준 자리야. 그래서 나는 이 굴다리 지금 이 자리를 영원히 잊을 수 없어. 그랬더니 이제 우리 아들이 굴다리가 뭔가 <laughs> 신기하게 쳐다보더라고요. 굴다리 밑에서 음성을 듣고 집에 들어가서 막 춤을 추면서 기뻐했어요. 그리고 집사람한테 얘기했어요. 어, 몇 달 동안 기도했는데 저 굴다리 밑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얘기해 주셨어. 하나님 나 이제 사용해 주신대. 그러니까 나 이제 당신한테 어리석은 질문 안 할 거야. 제가 우리 집사람한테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여보, 나 괜찮아? 나 설교 쓸만해? 하나님 나 쓸 것 같아? 맨날. 그러면 이제 우리 집사람 하는 얘기, 글쎄, 모르지. 나 쓸 것 같아? 음, 전도사 수준은 되는 것 같은데. 근데 이제 그 말이 이제 탐탁치 않았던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저에게 쓴다는 얘기를 하니까 너무 기뻤습니다. 그리고 잊지 못했던 것은 그 주간에 어떤 부부가 제게 온 거예요. 예, 은혜 받았다고 온 거예요. 그래서 저에게 처음 기도를 부탁했어요. 눈물이 흐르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이제 여의도 순복음교회에 부임을 하게 됐는데 여전히 가난하니까 이 옷 입은 의복 하나가 변변치 못했어요. 그래가지고 바늘로 꿰맨 양복 입고 다녔어요. 근데 가니까 목사님들이나 전도사님들도 얼마나 멋진지요. 큰 교회라. 다들 보니까 옷도 깔끔하고 근데 나만 이렇게 꼬맨 <laughs> 옷을 입고 하니까 그게 앉아있으니까 너무 신경 쓰여요. 누가 볼까봐. 예. 세탁소에서 꼬맨 게 아니라 소, 집에서 이제 손으로 꼬매가지고. 그래서 그게 늘 신경 쓰이고 그랬습니다. 그랬는데 이제 남들보다 두 시간 일찍 나와서 두 시간 기도하고 또 퇴근한 후에 두 시간씩 기도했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 죽기로 결심했으니까. 그런데 몇 달 있다가 놀라운 일이 한번 일어났어요.
어느 집사님 한 분이 오셨거든요. 그랬더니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그 저 구역장을 맡았는데 에, 무슨 일이신데요? 우리 구역원에 어떤 아이가 있는데 우울증이 걸렸는데 그 부모가 구역장이 기도도 안 해주고 그런다고 자꾸 교회를 떠나겠다고 한다고 어떻게 하냐고요. 그 아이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그래서 데리고 왔었는데 어, 기도를 하는데 뭔가 일어났어요. 그래서 그 아이가 점차 좋아졌어요. 그리고 교회 떠나는 얘기도 없어졌고요. 그래서 그 집사님이 너무너무 기뻐서 온 거예요. 목사님 감사합니다. 저도 기도해 주세요 하는데 이렇게 손을 놓고 기도하는데 아주 그냥 불같은 성령이 임한 겁니다. 저도 모르게 몇 시간씩 기도하다 보니까 이제 그 받는 집사님도 성령의 불을 받고 뒤로 넘어졌는데 그냥 문짝이 쾅 하고 쓰러질 정도로 너무너무 은혜를 받으신 거죠. 그래서 그 집사님이 제 위아래를 보니까 구두도 하나 제대로 볼 수 있고 낡은 옷을 입고 있는 게 눈에 들어왔던 모양입니다. 근데 그 집사님도 형편이 좀 어려우셨어요. 그래서 뭔가를 들고 오셨는데 목사님 옷이라도 해 입으라고 가져왔습니다. 하더니 남편이 퇴사할 때 무슨 금배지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걸 이제 저 옷 사주고 구두 사준다고 이렇게 가져오신 거예요. 아이고, 그래서 이 뭐지? 현금이나 티켓을 가져오면은 편히 받겠는데 이걸 기성 금배지 얼마나 돈이 없으면 그걸 가져오는데, 근데 이제 과부의 두레뿐이라고 그래서 이제 옷을 해 입고 저도 구두 사 신고, 예, 제가 이제 구두도 못 신고 교회를 갔어요. 그래서 물론 랜드로버 같은 거 신고 다녔는데 그게 이제 걸리셨나 봐요. 은혜는 받았는데 또 우리 구역 아이도 이렇게 좋아졌는데 뭔가를 해드리고 싶은데 그래 이제 그래서 못해서 이제 그랬었는데, 에, 그렇게 해서 이제 제가 이제 그 제 마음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셨던지 그래서 새 옷을 이렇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정말 아유 하나님 이제 정말 옷 걱정이라도 없으면 좋겠네요 말을 했는데, 아유 그달에도 놀라운 일이 났어요. 누가 양복을 열 벌 선물한 거예요. 내 생애 처음인데 막 종로 데리고 가서 이것저것 맞춰가지고 양복 열 벌 받아가지고, 예, 그래서 매일같이 열 벌을 교차해 입으면서 이번에 이제 팔자가 바뀌어진 거죠. 예, 그렇게 출근하곤 했었는데 그 집사님은 이제 저희 교회 지금 권사님 되셨어요. 예, 저희 권사님 되셨고 제가 개척할 때 남편과 함께 그런 어려운 형편에 제 생활비 대가면서 굉장히 고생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돈이 많은 분이라서 이렇게 형편을 제 생활비를 댈 정도가 아니고 그 돈이 없는 와중에서도 이렇게 생활비를 달달이 뭐 백만 원 이상 이렇게 그 해가면서 교회가 자, 자리 잡을 때 고생했어요. 그래서 이제 남편은 이제 장로님이 되셨는데요.
예, 우리 장로님 되실 때 제가 뭐 했을까요? 금배지 달아드렸어요. 금배지. 우리, 예, 저희 교회 와서 장로 되면 금배지 이런 걸 달아드려. 이건 금이 아니죠. 근데 요만한 금배지 한 돈짜리 달아드리는데, 아, 그래서 금배지 달아드릴 때 제가 어떤 생각이 들었겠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 장로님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열매다 싶으라 해서 감사합니다. 이제 금배지 근데 잘 안 들어가가지고 옷을 두꺼운 거 입으셔가지고 네, 한동안 했는데, 예, 그러고 어렵게 저를 돕고 그랬는데 아주 이제 큰 집으로 또 이사를 하셨어요. 그래서 너무 좋은 집으로 이사할 때 내가 이사 간 것만큼 그렇게 참 기쁨이 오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시간이 지나서 이제 이렇게 말씀을 생각해 보니까 우리는 항상 우리들의 불행에 대해서 생각하고, 우리는 우리들에 대해서 안 된 것에 대해서 생각하고, 우리는 힘든 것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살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사실 보니까 저도 이십 대 후반에 큰 고통이었기 때문에, 돈이 없었기 때문에 막 정신을 차리고 기도하고 또 도달한 게 있는데, 주님을 위해서 살다 죽자! 이런 결심이 온 거예요. 항상 힘들 때마다 죽어야지, 그냥 없으면 죽어야지, 죽으면 죽 먹고 밥 주면 밥 먹고 안 주면 금식하지, 그런 용기가 생겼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순간순간 역사해 주셔서 가지고 이렇게 좋은 성도님들도 만나고 또 교회가 형성이 되고 또 예, 저는 이제 어, 잊지 못할 그 굴다리를 생각합니다. 여러분, 죽고자 할 때 죽는 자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망하, 내가 주님을 위해서 살다가 망하겠다고 결심할 때 망하는 자 사실 없습니다. 정말 우리가 생각할 때 우리는 그걸 두려워하고 있어요. 무엇인가 죽어야 된다는 생각을 두려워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시간 주의 종들도 방황하고 있고요. 쓰임받지 못한다는 생각 때문에 그런 생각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저는 이렇게 당시 형편이 안 좋은데도 와서 개척교회 고생을 상당히 미안했었는데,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제 굉장히 많은 보상을 해주는 걸 보니까 전 너무너무 감사했고, 그리고 나서 이제 목회를 통해서 알게 된 거예요. 여러분, 많은 문제로 여기 고민하고 방황해서 이제 오늘 이 기도에 오신 분이 있을지 모릅니다. 근데 여러분들 안, 안 되는 일 가지고 자꾸 막 분석하고 생각하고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모든 걸 아시고 만유보다도 굉장히 크신 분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여러분의 모든 것을 아신다고 그래요. 예, 그분이 여러분들을 돌보시고 권고하신다. 성경에 나옵니다. 돌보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 사실을 믿지 못해요. 그냥 항상 불안한 것입니다. 왜 불안합니까? 바로 이런 죽음의 진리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여러분 진짜 오늘 정말 좋은 자리에 왔습니다. 투자할 만한 가치 있는 자리에 왔어요. 네, 내 생명을 드려도 가치 있는 자리에 왔어요. 그게 바로 예수님 앞에 바로 이 자리입니다. 네, 그리고 소중한 자녀, 소명으로 주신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오늘 내가 하나의 씨앗이 돼서 죽겠다는 결단이 있는 부모님들은 절대 자녀들이 망하는 일이 없고 방황하는 일이 없고, 예, 앞길이 환하고 기적이 일어나고 영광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저는 증거하고자 합니다. 어떤 형제는 이 몇 억을 사기 맞았어요. 근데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목사님 저 정신 차리고 이제 십일조 냅니다. 잘했네. 사기 안 맞았으면 그거 어떻게 알았겠냐고. 뭘 얻어야 축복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우리는 막 얻어야 되고, 그다음에 예, 차가 격이 달라져야 되고, 집도 넓어져야 되고, 또 혹시 우리 자녀들에 대해서도 그렇게 생각할지 몰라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 모든 인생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확실하게 믿고 이런 모든 분석하는 생각, 쓰레기 같은 생각을 오늘 시간 모두 다 성령의 능력으로 날려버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품고 가세요. 하늘에 썩어져가는 밀알이 되기. 그리고 그 죽음이 있다면 절대 방황하지 않는다는 것. 하나님이 안 쓸 사람이 없습니다. 문제가, 어떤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 안목을 정말 다르게 가지셔야 돼요. 저 망했는데요. 저 왜 저렇게 저 미련한 짓을 했을까요? 왜 이렇게 후회스러운 짓을 했을까요? 그거 안 했으면 어떻게 예수 믿었어요? 그런 게 있었으니까요. 그런 게 있, 그런 자극이 있었으니까 죽을 수 있는 자리로 나갈 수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주님을 위해서 죽으리라는 결단을 깨닫기까지 아직도 수많은 사람들이 방황의 시간을 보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모든 문제에 대한 해답을 다 드릴 수는 없지만 한 가지 원리는 간단합니다. 우리에게 원리는 해답 하나예요. 그것은 바로 내가 죽는 씨앗이 되기로 결단하면 무슨 문제든지 답이 있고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마음의 각오가 있다면 어떠한 역경과 어려움도 헤쳐나갈 뿐 아니라 여러분 오히려 살아나는 축복이 있어가지고요, 열매를 맺는 결실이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 일 학년 부모님들은 이제 삼 년 후에 큰 열매를 얻는 희생의 열매, 씨앗의 열매, 죽음의 열매, 또 십자가 바라보는 죽음의 영광의 열매, 기적을 얻은 믿음의 열매 있기를 바라고 이 학년, 삼 학년 부모님들도 모두 우리 자녀들과 함께 아름다운 인생을 만들어서 주님의 열매 되는 자녀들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축복이 반드시 있을 것을 확실하고 아멘하고.
아멘.
예, 주의 영광이 충만한 우리 기도에 한번 시작해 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사랑의 아버지여 감사합니다. 만고불변의 진리가 여기 가슴속에 울려 퍼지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바로 십자가의 죽음이오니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많은 사람들이 죽기를 주저하고 또 죽기를 결단하지 않기 때문에 수많은 방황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오늘 사랑하는 오늘 자녀들을 둔 부모님들을 위해서 간구하고 기도하오니 주님의 모든 역사 가운데 참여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성령이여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기도합니다. 성령께서 이 시간 힘 주시고 능력 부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에게 어떤 문제를 주신 하나님을 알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안목을 세상 사람들처럼 갖지 않게 해주시고 분석하고 염려하고 근심하다가 시간을 보내지 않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죽음의 결단이 있어서 오늘 십자가 죽음의 영광으로 모두가 통과하는 귀한 축복이 일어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